안녕하세요. 모바일 채널입니다. 선불폰 가격을 알아보시고 내 이름으로 간편한 개통 진행해보세요. KT와 LG통신망에는 가격별로 제공량이 다르기 때문에 잘 검토하시고 골라주시면 됩니다. 요즘 많이 사용하는 무제한 요금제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선불 396 요금제는 한 달에 39,600원으로 통화, 문자 데이터까지 모두 무제한입니다. LG망의 경우 10GB를 추가로 제공해드리는 이벤트 중이며 가성비가 좋아서 많이 찾는 요금제입니다. LTE 선불 데이터 15기가 요금제는 49,500원입니다. 통화 100분, 문자 100건이며 데이터가 무제한입니다. LTE를 15GB 사용 후에 3Mbps 속도 제어 무제한입니다. 선불 선택 770은 한 달에 77,000원으로 통화, 문자, 데이터를 무제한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LTE를 11기가 사용 후에도 매일마다 2기가 제공되며 다 쓰면 3Mbps 속도 제어로 추가 차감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LG망 전용 요금제인 선불 매일 5기가는 한 달에 85,900원이며 매일마다 5기가를 사용 후 5Mbps로 속도가 빠릅니다. 유튜브, 넷플릭스 게임을 자주 하시는 분들께 너무 좋습니다. KT 전용 요금제인 LTE 비디오라는 요금제는 한 달에 100기가를 사용하며 이후에도 추가 차감 없이 5Mbps로 빠른 데이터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1년치를 한 번에 충전한다면 선불 396 요금제 제공량 그대로 이용하시면서 한 달에 29,900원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선불 299 약정도 소개해드려요. 25% 저렴하니까 훨씬 실속 있죠? 무제한이 아니더라도 알뜰한 요금제로 저렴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LG망 선불 데이터 2.5GB와 통화 100분, 문자 50건, 데이터 2.5GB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많지는 않지만 통화나 문자, 데이터를 어느 정도 사용하실 분들께 좋습니다. LG망 선불 300이라는 요금제는 통화 300분, 문자 300건, 데이터 300MB 사용 후 400kbps로 무제한입니다. LG망 선불 300메가 라이트 요금제는 모두 무제한이고 가격도 착해서 태블릿 전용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변경할 수 있어서 내 사용 패턴에 맞게 조율하실 수 있고 전용 멤버십 앱으로 개통 신청도 다 가능합니다. 잔액조회 및 매달 충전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더 궁금하시거나 선불폰 개통을 원하시는 분은 이쪽으로 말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